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1.34포인트로 상승으로 마감해줬습니다. 현재 투자 위험 딱지는 아직까지 붙어있는 상태예요. 이 파킨슨병을 치료하겠다, 이 국책과제 관련해서 기대감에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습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 얼마였냐? 자, 금년 3월까지만 해도 9,000원대였어요. 에스바이오메딕스가 9,000원대였는데 4월 22일 거진 한 달 만에 5배가량 슈팅을 쌓아주면서 투자 위험 단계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쳐서 거래 정지가 있었죠. 그리고 두 차례 걸쳐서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매물 소화를 좀 해낸 상태입니다. 지금 거래량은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보시는 그대로 하루에 몇백억 정도의 소량의 거래량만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캔들상의 모습은 빨간불이에요. 빨간불 켜내주면서 아직까지는 크게 이탈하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바이오메딕스가 한 번 더 달려줄지, 뭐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에스바이오의 주가 전망과 매도 전략에 대해서 이번 시간 함께 분석을 좀 해볼 거고요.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해드렸던 종목이에요. 4월 12일부터 영상을 좀 찍어드렸네요. 에스바이오메딕스 계속 영상을 여러 번 올려드렸고요. 영상 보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보시면 지금 차트 흐름이 뭐 크게 이탈하고 있진 않습니다. 뭐 거래량을 아래쪽에서 증가시키면서 이런 식으로 깨고 내려오는 흐름은 아니고요. 오히려 저점을 지금 높여가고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은 이 삼각수렴 형태가 나올 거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높아지고 방향성 자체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다가 한번 방향성을 정해줄 거예요. 이때 우리가 한 번 더 매도를 할 수 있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 특히 요맘때 들어왔다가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오늘 매수하셨던 분들도 수익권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 삼각수렴 형태로 한번 방향성을 정해줄 거다. 그럼 이때 가서 두 가지 시나리오예요. 상단 돌파를 하면서 5만원대를 터치해 주느냐, 아니면 한번 깨고 내려오느냐. 자, 주가가 상승을 경했던 요인이 바로 임상실험 관련해서 기대감에 움직인 건데 지금 며칠이에요? 5월 10일이죠. 자, 이번 달 안으로 이 파킨슨병 치료제 관련해서 재료 소멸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한 차례 매도 물량이 시장에 좀 출현됐었죠. 자, 이맘때와 요맘때 거래대금을 좀 동반해 주면서 물량이 좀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지금 이탈하지 않고 눌림목 횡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 차례 돌파가 나올 거다라고 예측하고 있고요. 지금 시황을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엔 공시사항에서 중요한 정보 없음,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해서 공시를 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너네가 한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특이사항이 있느냐라고 금융감독원에서 물어본 거예요. 에스바이오 측에선 아무 문제 없다라고 답변을 해준 내용이고요. 오늘자 내용은 좀 다릅니다. 자, 법인 기업인데 법인 투자자가 보유수가 줄었어요. 소각한 걸로 보여집니다. 소각을 했다. 즉 물량을 정리한 거예요. 지금 66만 주 정도를 시장이 좀 정리한 거거든요. 이유는 단순 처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단순 처분이란 이유가 이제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상 흐름이거든요. 이 진바닥 구간에서 6,950원까지 찍었던 종목이 49,500원까지 치솟으니까 차익 실현한 걸로 보여집니다. 법인 투자자가 물량을 정리한 거고요. 이 물량을 누가 받았느냐? 일단 개인이 물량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개인이 많이 받고 있고요. 금요일자 외국인이 조금 담았네요. 그리고 금융투자고 기관이 최근에 좀 단타성으로 물량이 좀 들어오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기존에는 매도 물량이 좀 강했죠. 순매도인데 일부 물량을 조금씩 담아주고 있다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의 흐름이 이 삼각수렴 형태에서 주가가 방향성을 한 번 더 만들어 줄 거다. 이 상단 돌파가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가운데 행여나 내가 S바이오를 가지고 있거나 앞으로 언젠가 매도해야겠죠. 매도해야 되는 전략에 대해서 뭐 실시간 무료방에서도 먼저 정보를 뭐 시황 정보라든지 뭐 차트 분석, 뭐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지만 보다 정확하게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처음 클릭하셨거나 S바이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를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그러면 시나리오 목표가에 따른 타점 공략이라든지 세력들 매집 구간에 따른 매물대 포착, 우리가 이걸 알고 매매해야 돼요. 앞으로 대응할 때 이 단기적인 고점에서 갑자기 세력들 물량을 털어버릴 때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언젠간 오르겠으니까 들고 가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계좌가 박살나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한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보다 안전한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핵심 포인트만 요약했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매매하고 계신 분들 편하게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주시면 실시간 대응부터 핵심 분석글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문자나 카톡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뭐 무료방 입장 같은 경우 어렵지 않아요. 뭐 비용이 일체 없기 때문에 숫자 1번. 왜 이렇게까지 정보를 주느냐? 여러분들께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유튜브가 성장하는 거고 전 유튜브로서 성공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보상 차원에서 서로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제공해 드린다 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S바이오에 대해서 앞으로 특이사항 생기면 먼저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에서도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우리가 앞으로 매매할 때 이런 이제 고가권에서 이제 출렁일 때 급하게 막 추격 매수하거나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것보다는 좀 미리미리 미리미리 조금 알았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번 시간 매매 기법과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지표, 황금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 건데요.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스바이오메딕스 종목의 차트를 잠시 켰고요. 자, 여러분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죠. 자, 바닥 구간에서 5배가량 급등한 바이오 테마 종목입니다. 자, 임상실험 기대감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왔고요. 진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마치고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 구간에 화살표가 뜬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도 화살표가 떴는데 이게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예요. 이 황금 신호를 통해서 종목을 선별하고요. 재료와 수급을 확인해서 매매를 진행합니다. 마우스 딱 갖다 대면 3월 26일자에 황금 신호라고 가격까지 뜨죠. 11,130원. 자, 매수가까지 정확히 뜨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영상 시청해주고 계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체로 문자 발송 한번 해드리고요. 매수가 직접 잡아드렸는데요. 당시에 장문 전송 내역 보면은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구독자 이벤트 종목으로 3월 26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종목명 에스바이오메딕스 12,000원 부근 목표가 1차, 2차 잡아놨습니다. 재료 및 투자 전략도 세 줄로 깔끔하게 요약했고요. 실시간 대응 및 매도 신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동일한 번호죠. 5925에 6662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단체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뭐 따로 비용 나가는 것도 없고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숫자 1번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시청하실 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바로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자, 추천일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바로 이날 수익 구간에서 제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면서 영상까지 직접 올려드렸는데요. 황금주 분석TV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직접 검색 가능하신데 당시에 4월 12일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 추세가 나온다, 신고가 나옵니다 라면서 대응 전략을 계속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면서 홀딩하시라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고요. 최근에까지도 영상에 계속 올려드렸었는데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가 실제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지 추천할 때 보유 의견 드리는 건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지만 다른 분들도 이제 참고하시라 영상에도 직접 올려드리다 보니까 자, 상승 파동에서 정확하게 보유하면서 보다 안정감 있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추천일 이후에 영상을 찍어드렸던 날짜가 바로 이날이에요. 자, 이날 4월 12일. 자, 이날도 상승폭을 키워냈죠. 영상 찍어드리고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후에도 계속 상승을 달려줬습니다. 자, 2배 넘게 상승률을 달려줬고요. 추천일 대비 4배 이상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다음 후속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계신데 자, 후속 종목도 나갈 겁니다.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잡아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고, 영상뿐만 아니라 실시간 구독자방에서도 소통 진행하면서 관련 시황 내용을 좀 빠르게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섹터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황 정보와 단타 유력한 종목들도 무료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시는 번호로 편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 남겨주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에스바이오처럼 이렇게 강한 상승 랠리를 주는 종목들, 자, 밑바닥부터 상승 랠리가 나오죠. 그때까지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도록 대응 문자 알려드리고 무료방에서 소통 드리기 때문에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고가 부분에서 exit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확실한 수익을 보면서 매도까지 깔끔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매수는 솔직히 돈만 있으면 누구나 하죠. 그리고 내가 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면 이거 왜 떨어지는지 알아야 되고, 자, 주가가 오른다면 언제까지 오를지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거기에 대해서 예상치를 좀 분석해서 직접 좀 알려드리고 있고요. 종목이 상승할 때는 대부분 수급이 굉장히 좋거나, 자, 세력들이 주가를 바닥에서 매집시켜놓고 끌어올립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밑바닥에 있는 종목을 잘 잡아가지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잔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우량한 종목으로 확실하게 2배, 3배 무난하게 수익을 여러분들도 직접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정말 저런 종목을 주는 게 맞는가 의심스럽다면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1번 한번 남겨보시고 제가 직접 종목 드릴 건데 종목 받아보시고 정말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눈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고 수익이 난다 하시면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시면 됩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편하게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실 때 도움 되실 겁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뭐 하루 이틀 하거나 뭐 1, 2% 수익 보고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더 큰 수익률, 100%가 넘는 수익률, 내 계좌에 0이 하나 더 붙는, 자, 원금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현실은 녹록치 않아요. 막상 내가 매매하면은 종목이 막 떨어지는 것도 있고 시원하게 오를 것 같아서 매도했더니 더 오른다든지 보유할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고 신규로 진입해야 되는데 진입을 못 한다든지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잘 오르던 종목도 갑자기 이유 없이 떨어져서 결국엔 손실로 전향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순환매 전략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순환매 전략이란, 자, 단기에 급등한 종목을 단기간에 수익을 좀 가져가는 거고요. 보유기간은 짧게 잡는 거예요. 한 달 정도 전후로 해서 여유 있게 매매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요. 그리고 수익 난 금액으로 또 다른 종목으로 재투자해 가서 복리로 수익을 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에 얼마든지 상승한 종목을 또 새롭게 잡을 수 있으니까 다음 종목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수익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